수능시계, 군인시계, 싸고 튼튼한 시계. 아마 카시오 하면 이 단어부터 떠올리실 것 같아요. 저도 군대 가기 전에 카시오 시계를 하나 샀었는데 훈련소부터 제대할 때까지 한 번도 고장이 안 나더라고요. 그냥 씻을 때도 훈련할 때도 아무 문제 없이 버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 군인 시계로 불리는 카시오가 한때 자동차 한 대 값보다 비싼 사치품을 만들었다는 사실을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몰랐던 브랜드 카시오의 진짜 이야기 일곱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카시오는 처음부터 시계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도쿄의 조그만 기계부품 공방으로 시작한 카시오가 처음 만든 건 놀랍게도 손가락 반지형 담배 거치대였어요. 이 제품은 흡연자로 하여금 담배를 피면서 두 손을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해주었죠. 손목에 착용하는 시계와 손가락에 끼는 반지형 담배 거치대. 둘 다 손에 무언가를 착용한다는 점에서 닮아있어 재미있는 사실이죠. 반지형 담배 거치대로 큰 돈을 번 카시오는 이후 어떻게 하면 사업을 확장할 수 있을까 고민하였고 천구백오십칠 년 세계 최초의 완전 전자식 계산기 십사 에이를 만들었습니다. 일명 쌀집 계산기의 원조였죠. 천구백오십칠 년 당시 십사 에이의 가격은 사십팔만 오천 엔. 이는 당시 세단 가격 사십이만 엔보다 높은 가격이었죠. 그래서 주요 고객은 일반 개인이 아닌 기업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카시오는 카시오트론이라는 시계를 내놓습니다. 이게 바로 세계 최초로 날짜를 자동 표시한 전자시계였죠. 당시 스위스 시계들은 여전히 수동으로 날짜를 맞추고 있을 때 카시오는 이미 시간을 다루는 새로운 방식을 보여준 겁니다. 이 시계가 훗날 디지털 시계 혁명의 시작점이 되죠. 천구백팔십구 년 출시된 에프 구십일 더블유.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은 봤을 그 시계죠. 가볍고 튼튼하고 정확하고 그리고 쌉니다. 가격은 만 원에서 이만 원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시계로 삼십 년 넘게 생산이 끊기지 않았고 연간 삼백만 대가 팔린 것으로 추정되죠. 단순히 계산해도 삼백만 대가 삼십 년 팔렸으면 구천만 대가 팔렸다는 이야기고 대한민국 국민이 오천만이 넘으니 국민당 에프 구십일 더블유 시계가 약 두 개씩 있다고 상상할 수 있겠네요. 군인, 학생, 심지어 오바마 대통령까지 착용한 것으로 알려진 독보적인 국민 시계. 그래서 에프 구십일 더블유는 시대를 초월한 보급형 전설로 불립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젊은 엔지니어 이베 키쿠오는 결심합니다. 절대 망가지지 않는 시계를 만들겠다. 어릴 때 시계를 떨어뜨려 깨먹고 속상했던 기억이 그의 원동력이었죠. 그가 수백 번의 낙하 실험 끝에 완성한 게 바로 카시오의 하이 브랜드 G샥입니다. 이후 군인, 소방관, 익스트림 스포츠 선수들이 열광했고 G샥은 절대 안 깨지는 시계로 전 세계적인 상징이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전세계 손목시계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던 스위스는 시계의 본고장으로서 오랜 기간 자리했죠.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카시오와 같은 일본 시계 브랜드가 등장하면서 이 질서가 완전히 흔들리게 됩니다. 스위스는 전통적 기계 무브먼트 중심, 고급 장인 정신에 집중한 반면 카시오와 같은 일본 브랜드는 전자공학 기반의 쿼츠 기술과 디지털화로 정확하고 저렴한 시계를 대중화시켰죠. 이 결과 천구백칠십 년대 스위스 손목시계 시장 점유율은 이십 퍼센트 초반까지 하락하였으며 스위스 시계 업체가 반 이상 줄어드는 등 스위스 시계 산업을 완전히 몰락시킬 뻔했죠. 카시오는 태양광 충전, 블루투스 연동, 전자나침반, 고도계, 온도계, 친환경 소재까지 여전히 시간을 다루는 기술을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감성과 발전하는 기술력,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브랜드, 그게 바로 지금의 카시오죠. 사람들은 카시오를 학생용, 군인용, 싼 시계로만 기억하지만 카시오의 본질은 늘 똑같았습니다. 정확하고 실용적이고 꾸밈 없는 것. 카시오 시계는 화려하진 않지만 누가 차도 어색하지 않고 세월이 흘러도 촌스럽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쓰던 그 카시오 시계, 지금도 서랍 어딘가에서 조용히 돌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담배 거치대로 시작해 한때 자동차 값에 맞먹던 계산기를 만들던 회사. 지금은 수능시계, 군인시계로 불리지만 그 안에는 오십 년 넘는 기술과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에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것 아닐까요? 카시오 소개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